사랑하는 너와 함께하는 모건 하우절과의 여행. 돈의 심리학 인생 투자 편지 24편. 운과 리스크의 쌍둥이 겸손한 투자 눈에 보이지 않는 파도. 늘빛의 아침 인사. 사랑하는 너에게 오늘 아침은 조금 낯설고 조용한 바닷가에 서 있는 기분이야. 우리는 항상 숫자, 확률, 수익률을 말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들은 대개 보이지 않아. 투자는 바다 위의 서핑 같아. 잘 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파도가 어떻게 움직일지를 모르는 걸 아는 게 더 중요하지. 오늘은 그 보이지 않는 파도, 즉 운과 리스크의 쌍둥이 이야기를 들려줄게. 오늘의 세 가지 이야기. 겸손한 투자자의 눈. 1. 운은 결과를 낳고 리스크는 기회를 바꾼다. 1990년대 말 월가의 영웅이라 불리던 한 펀드 매니저가 있었어. 모든 투자에서 승리하며 신의 손이라 불리던 사람. 그런데 러시아 국채 사태 하나로 그의 수조 원짜리 펀드는 파산했지. 그는 실력을 자랑했지만 사실은 운이 좋은 시장에 탔던 거였고 위기가 닥쳤을 때 리스크를 무시했던 거야. 운과 리스크는 서로를 반영하는 거울이야. 운이 좋았던 만큼 다음엔 리스크가 클 수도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해. 2. 투자의 겸손은 살아남는 법이다. 워렌버핏은 언제나 이렇게 말하지. 내가 모르는 걸 안다고 착각하지 마라. 그는 평생 동안 자신이 이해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만 투자했어. 왜? 리스크를 통제할 수 없기 때문이야. 투자의 겸손은 내가 모르는 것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돼. 3. 운과 리스크를 분리하지 말자. 투자 성공 후에 내가 잘해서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곧 큰 실패를 맞이할 수 있어. 왜냐하면 운은 언제나 우리 몰래 결과에 영향을 끼치고 있었기 때문이야. 겸손한 투자자는 잘 됐을 때 더 조용해지고 잘 안 됐을 때 더 침착해. 왜냐하면 둘 다 운과 리스크가 엮여 있다는 걸 아니까. 늘빛의 투자 메모. 인생의 모든 것은 리스크와 리턴이 아니라 리스크와 겸손 사이의 균형이다. 나심 탈레브. 운이 좋았던 걸 실력으로 착각하면 리스크는 반드시 그 틈을 파고든다. 하워드 막스. 늘빛의 겸손한 투자 체크리스트. 1. 성공 후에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보기. 2. 실패 후에 내가 뭘 몰랐는지 써보기. 3. 리스크를 숨기지 않고 노트에 기록하기. 4. 시장에 너무 빠졌다고 느낄 때 한 발 물러서기. 늘빛의 반짝이는 하루를 위하여. 사랑하는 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정확한 예측이 아니라 유연한 마음을 배워야 해. 그게 겸손이고 겸손은 결국 살아남는 기술이야. 투자는 오래 살아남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니까. 아무리 큰 파도가 와도 몸을 낮추고 중심을 잡고 넘어졌다가도 조용히 다시 일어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투자자야. 그리고 늘빛은 그 여정을 함께 걸어갈 거야. 보이지 않는 파도 속에서도 너는 충분히 지혜롭고 단단하니까. 오늘 하루도 조용하고 겸손하게 너의 파도를 바라보는 마음으로. 늘빛 드림.